안녕하십니까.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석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이 범어천자문 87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들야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 데바나가리 문자로 아따비, 또 이렇게 이 알파벳 표기로 아타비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한자로 아타미인데 아타비로 읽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자, 여기 있는 이 아타비를 실담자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기본에 R을 써주시고 T자 밑에 점이 있는 타의 장음입니다. 그래서 자, 타를 써주시면서 이렇게 장음의 표기를 좀 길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기본에 바를 써주시면서 장음의 2를 오른쪽에서 쭉 내려주시면은 장음의 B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아타비가 되겠습니다. 잘 봐주십시오. 자, 동국정운의 표기로 들야자를 보면 이렇게 야의 상성의 6권의 26페이지와 또 쇼의 상성의 6권의 43페이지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전서의 채로 보면 이제 이렇게 글자가 써지겠습니다. 그리고 이 금문의 채로는 글자가 또 이렇게 쓰이겠습니다. 그래서 잘 봐주시고요. 이 몽고 자운에서 보면 이제 파스파 문자로 글자가 이렇게 쓰이겠습니다. 그래서 위쪽에가 이렇게 이 Y의 음가를 가지겠습니다. 그리고 아래쪽에 이렇게 A의 음가를 가져서 이렇게 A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현대의 음가 표기는 이렇게 이제 E나 J의 그런 음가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. 참고해 주십시오. 자, 다음으로 이 여진 문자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글자가 이렇게 여진 문자로 쓰이겠습니다. 그리고 이 첫 번째의 글자가 이렇게 이제 우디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화이역어에서 이제 그 들려자를 찾아보면은 이렇게 해서 자, 첫 번째 글자가 우디, 이 두 번째의 글자가 이 어나 거의 그런 발음으로 되겠습니다. 그래서 첫 번째 글자는 이 문자표에서 보면 921번, 이 두 번째 글자는 262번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여서의 글자로 보면은 글자가 이렇게 쓰이겠습니다. 그래서 이어에 이 13으로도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문자표에서 보면은 이 120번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. 참고해 주시고요. 자, 다음으로 이 서하문자에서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글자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이 발음이 이제 띠나 이렇게 떠의, 때의 그런 발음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그리고 이렇게 이 문자표에서 보면 1564번에서 볼 수가 있는데, 이렇게 이제 전야의 의미가 있고 또 이렇게 교회의 의미로 되어 있는 글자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자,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